최고위원 서왕진입니다. 지난해 국세가 당초 목표보다 삼십조 팔천억 원이나 펑크나면서 이 년 연속 대규모 세수 결손이 현실화됐습니다. 이 년 동안 덜 걷힌 세금만 구십조 원에 육박합니다. 건전재정을 표방했던 윤석열 정부는 채 삼 년도 되기 전에 나라 살림을 거덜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상 최대 규모인 오십육조 사천억 원의 결손을 내고도 특, 특단의 대책 마련 없이 낙관한 재정당국의 책임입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해 오월 기자간담회에서 전년과 같은 대규모 세수 결손은 없을 것이라고 장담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법인세 인하 등 부자 감세 기조를 고집한 결과 또다시 대규모 세수 결손을 초래했습니다. 이 정도로 살림이 거덜났다면 한 집안의 경우라도 가장의 책임이 가볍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이라는 초유의 경제위기 상황에서 육조 오천억 원의 불가피한 세수 결손이 발생했을 때 국민의힘은 문재인 정부를 맹비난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잘못된 감세 정책과 세수 예측 실패로 인해 발생한 이 년 연속 역대급 세수 결손에 대해서는 사실상 인재나 다름없음에도 침묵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일 권성동 원내대표의 연설에 따르면 이 모든 국정위기의 책임은 야당과 전임 정부에 있습니다. 삼 년이나 국정 운영을 책임진 여당 대표가 할 말입니까? 내란 정당이자 내로남불 정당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문제는 올해도 세수 결손을 피하기 어려워 보인다는 점입니다. 올해 정부의 국세 수입 전망은 삼백팔십이조 사천억 원인데 지난해 세수 실적 삼백삼십육조 오천억 원과 비교하면 사십오조 구천억 원을 더 걷어야 합니다. 그러나 포기를 모르는 부자 감세 기조, 주요 산업의 국제 경쟁력 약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전쟁 등 통상 환경의 어려움을 고려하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거듭되는 세수 결손은 대한민국 재정 기반을 흔들고 있습니다. 정부가 올해도 대규모 불용 처리를 통해 파행적인 재정 운용을 이어갈 게 아니라면 추가 경정 예산 편성을 서둘러야 합니다. 하루가 급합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경고합니다. 여야 합의를 핑계로 내란 특검을 막아세우더니 또다시 같은 논리로 추경도 미룰 생각입니까? 경제부총리로서 본인의 발언에, 발언에 대한 책임을 지고 추경에 협조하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만 대행하는 국민 배신 행위를 중단하고 단 한 번이라도 민생의 고통을 해결하기 위한 책임 있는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극우 내란 선동 세력이 법원 침탈에 이어 민주화의 성지 광주까지 침탈하려 하고 있습니다. 십삼 내란 수괴 윤석열과 서부지법 폭동 세력을 옹호하고 오일팔 북한 개입설을 주장해온 극우 세력이 오는 토요일 오일팔 정신이 깃든 금남로 광장에서 집회를 하겠다고 합니다. 십이삼 내란 세력의 반민주적 망상과 가장 대척점에 서 있는 광주에서 윤석열의 헌정 파괴 내란 행위를 정당화하는 망동을 광주 시민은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헌재 심판 과정에서 드러나는 윤석열과 하수인들의 한심한 궤변과 거짓에 보통 국민들조차 혀를 차는 상황입니다. 이런 자들을 추종하며 반헌법적, 반민주적 언어로 오일팔 민주광장을 더럽히는 일은 단호히 차단돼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이월 십오일 토요일에 광주의 정신을 지키는 민주시민과 함께하겠습니다. 내란을 확실히 종식하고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확고히 지켜내는 길에 광주시민과 어깨를 걸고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팔십 년 오월 광주에서 팔십칠 년 유월로, 이천십육 년 촛불로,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빛의 혁명으로 이어진 국민 주권과 민주주의 정신을 조국혁신당이 반드시 지켜나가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는 사회 대개혁의 광장에 광주 시민과 함께 맨 앞에서 맨 마지막까지 행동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